어, 좀만, 좀만 버티자, 좀만.
시체 박스 있네 여기.
사이드로 빠져가지고 돌아볼까, 한번?
아니 거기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
어, 어.
나 배, 배구 배구해 올게.
가만히 있으라고?
건너편에도 하나 대기 있는 것 같은데?
아, 제발, 제발.
가자. 아, 나 죽는다.
아,
수그리세요. 수그리세요. 수그려. 수, 수그려.
죽는다. 어떻게
수그려. 얼굴 수그려. 얼굴 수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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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그릴 수 있어요.
어떻게 했어, 그거?
아, 그거 <laughs> 줌 하면 돼요.
어, 진짜?
줌. 줌 하면 돼요. 줌. 아래를 조절하세요. 아래. 어, 엎드려. 엎드려.
그래, 그래.
엎드려.
예?
엎드려. 엎드려.
꿀 따따
엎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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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이렇게 하면 돼, 진짜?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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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맞고 싶으면 이렇게.
먹어. 여기, 여기 먹자, 여기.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이 뚝배기.
호동이 저쪽에 있네?
음, 넘어왔어. 어?
어, 왜?
뭐야? 아, 여기서 만난다고? <laughs> 와, 여기, 여기서 만난다고?
아, 어떡해.
와, 씨.
여기 이쪽 있어, 이쪽 있어.
어, 오, thank you, thank you.
아, 딱.
어떻게 복수할 거야? 아니면 들어갈 거야?
좋아자.
건넌다?
방금 뛰는 거, 뛰는 거 봤는데?
나도 봤어.
오른쪽으로, 아, 뛴다, 저기. 한 대?
한 대.
어, 도망가겠다. 한 대 더 해도 되지 않아?
어.
어, 나 위험 떨어진다. 떨어진다, 내려온다, 내려 떨어진다.
아파요, 아파요!
떨어진다, 떨어진다.
아파!
너무 먼데?
야, 망했어, 망했어. <laughs>
이거 무슨 원이 저렇게 걸려?
어, 깜짝 놀랐네.
어, 바위, 바위, 바위.
어디야? 아, 나 깜짝 놀라서 에임 다 들어갔네.
어디 있어? 나 안 보여.
아, 야, 씨, 어디야, 이거.
아, 왜 이렇게 잘해?
어, 그거.
이번, 이번 피 집에도 있고, 지금 저기, 지금 바위, 지금 이거 안 보이나? 그다음이? 이거 지금, 아, 저 핑 안 찍어져?
바위 안 보여.
핑 왜 안 찍혀?
집 쪽에 하나 있는 거 보이고.
아니,
아, 뭐야?
아니, 왜 이렇게 잘해?